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새벽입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백육십오 장 찬송하면서 또 예배로 나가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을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자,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자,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을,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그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안식 후 첫날 아침에 두 천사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무덤을 처음 찾았던 여인들에게 처음 알려주시고 또 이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처음 알게 된 사람, 그리고 이 부활의 소식을 처음 어, 증언한 증인, 이들은 여인들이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들은 안식일이 지나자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에 갔다가 거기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두 천사로부터 직접 듣게 됩니다. 이 절 삼 절 보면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이들이 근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근심할 때 두 천사가 예수의 부활 소식을 이들에게 전해줍니다. 사 절을 보면 이렇게 합니다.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두 천사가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로마 군병들이 대제사장의 부탁을 받아서 무덤을 인봉을 하고 그리고 그 바깥에서 지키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그 큰 돌무덤을 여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고 있지 않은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중에 여러 번 제자들의, 제자들에게 앞으로 당할 일을 말씀하시면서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인자가 이방인에게 넘기워 조롱을 받고 능욕을 받고 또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죽이겠지만 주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오는 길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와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다시 보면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서 그 말씀을 믿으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충분히 알 수 있는, 믿어지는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천사가 알려준 이 말을 통해서 여인들이 예수님이 이전에 어떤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고 나니까 그들이 빈 무덤에 머물지 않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들이, 근심하던 여인들이 돌아갔다, 이 말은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확신하고 돌아갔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병행 본문을 보면, 이 부활의 기사를 보면 여인들이 돌아갈 때에 막달라 마리아는 돌아가지 않고 혼자 그 무덤에, 빈 무덤에 남아서 울고 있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나게 되는 체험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니던 제자들이 목격한 게 아니라, 처음 목격한 게 아니라 여인들이 제일 먼저 목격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 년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여러 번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부활 소식을 제일 먼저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여인들이 제일 먼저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여인들이 제일 먼저 부활의 소식을 듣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일 먼저 지금 예수님의 무덤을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의 발을 향유를 준비해서 무덤에 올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여인의 이야기를 듣고 무덤으로 달려옵니다. 그런데 무덤으로 달려오지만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무덤 이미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라는 말씀을 들은데도 불구하고 무덤 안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무덤 바깥에서 구부려가지고 무덤 안을 빼꼼히 쳐다보고 그냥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른 새벽에 아직 날이 밝기도 전에 여인들이 이 향유를 들고 무덤을 찾아간다는 것은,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지난날 주님으로부터 받았던 사랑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시신에 향, 향유라도 부어드려야 되겠다, 향품이라도 넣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에 지금 무덤을 새벽에 찾아온 겁니다. 이 여인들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앞에 보면 이십사 장 일 절을 시작하면서 이 여인들이 이렇게 하는데, 이 여인들은 어떤 여인들인가 하면 앞에 이십삼 장 끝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울었던 여인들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갈 때 그때 옆에 서서 예수님의 죽음을 끝까지 지켜보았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아리마대 요셉의 그런 무덤에 장사 지내 받을 때 그 장사 지낸 그 자리까지 따라왔던 여인들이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이 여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왜 그렇게 울었겠습니까? 이 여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죽음과 그 바위에 장사되는 그 일을 끝까지 따라가면서 지켜봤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받았던 사랑이 너무 컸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사랑의 마음을 품고 새벽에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간 여인들이 부활의 소식을 제일 먼저 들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빈 무덤에서 울고 기다리던 막달라 마리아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보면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처음 목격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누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주의 사랑을 입으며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주님을 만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직분이나 어떤 신앙 경력이나 어떤 사회적 그런 신분이나 상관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 주님을 누가 만나는가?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만난다라는 겁니다. 부활의, 예수님의 부활 소식은 부활을 경험한 자의 삶을 바꾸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진 않았지만 예수님의 무덤에 처음 찾아올 때 여인들은 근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새벽에 무덤을 찾아올 때 걱정하면서 염려하면서 불안해하면서 그러면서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빈 무덤을 보고 여인들은 근심했다고 오늘 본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근심하던 여인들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근심은 사라졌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된 것입니다. 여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후에 그들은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면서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다. 그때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을 이루셨다. 이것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던 사도들은 이 여인들의 말을 허탄한 말로, 허탄한 말이라는 것은 어리석은 말, 쓸모없는 말, 그런 말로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은 사도들이라 그렇게 말했는데 그 사도들은 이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으로 달려가서 무덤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굽으려서 무덤 안을 들여다보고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세마포만 있는 것을 보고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해요. 믿지 못하면, 믿지 못하면 두려움이 있고 믿지 못하면 확신이 생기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여자의 말을 믿지 않았고 무덤으로 달려간 베드로는 그 현장을 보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만 알고 다시 사신 부활의 주님을 알지 못했던 제자들은 베드로를 포함하여 모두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서로 이야기하면서 이런 소문이 있는데 라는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된다는 거예요. 내일 본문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있습니다. 두 제자가 부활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을 때에, 그럴 때에 두려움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을 당신이 모릅니까? 하면서 예수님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식을 믿지 않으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만 알면 다시 사신 부활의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제자들의 마음에 모두가 문을 걸어 잠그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고 불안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으면 두려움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근심을 떨쳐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을 살아계신 주님께 맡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되면 의심의 구름이 그치게 되고, 내 안에 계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면 걸어 잠갔던 문을 열게 되고, 그리고 두려움이 사라지면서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된다는 겁니다. 죽어도 다시 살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부활을 만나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죽지 않았습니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어, 이 로마의 이 종교적인 이 가톨릭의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루터를 압박을 하고 죽이려고 위협을 할 때 루터가 어느 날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자기 서재에 문을 걸어 잠그고 그리고는 두려움 가운데 종교개혁을 시작을 했지만 내가 괜히 했다 후회를 하고 그렇게 있을 때 그런 어, 이 루터를 보면서 루터의 아내가 하얀 소복을 입고 그리고 루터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루터가 아내가 어, 문을 두드리는 걸 보고 문을 열어줬더니 아내가 흰 소복을 입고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누가 죽었냐고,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죽었는데, 우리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누가 죽었는데 그렇게 소복을 입고 있냐 이렇게 했더니 내가 보기에는 당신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죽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소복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루터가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예수님이 죽은 게 아니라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살아나신 그 주님이 지금도 내 안에 살아계신다 라는 이 확신이 들면서 그 확신 가지고 종교개혁을 완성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은 부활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주님이 계신데 뭐가 두렵습니까? 뭐가 염려가 됩니까? 뭐가 걱정이 됩니까? 살아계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오늘도 담대하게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 가정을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께 맡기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는 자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부활의 능력을 내 마음 가운데 채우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주님을 오늘도 우리가 확신하면서 오늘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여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부활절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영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